안녕하세요. 홍대 라빠헤어 삼 호점 준쌤입니다. 오늘 제가 보여드릴 스타일은 남자의 섹시함을 강조할 수 있는 포마드 스타일인데요. 아주 쉽게 설명해 드릴 테니 한번 따라해 보세요.
삼에서 사 센티미터 간격으로 손을 이용한 볼륨 드라이를 해줍니다. 볼륨을 살릴 때 드라이기 열은 살짝 뜨겁게 하여 식혀주는 작업이 중요합니다. 이마 쪽과 가르마 부분의 잔머리를 드라이기 열을 이용해 깔끔하게 올려줍니다. 이 센티미터 간격으로 섹션을 떠서 매직기로 볼륨을 살리며 굵은 C컬을 넣어줍니다. Backside 또한 흘러내리지 않게 뒤쪽 방향으로 잡아줍니다. 드라이기로 마지막 잔머리를 체크해줍니다. 고체 타입, 액체 타입 왁스를 일 대일로 섞어 손가락 마디마디 골고루 펴발라줍니다. 모양을 생각하지 말고 모근 쪽까지 골고루 발라줍니다.
고정 스프레이를 전체적으로 도포 후 손바닥에 뿌려 겉머리를 정리해줍니다.